이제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은 맛 없는 판이고 나 혼자만 레벨업 왔나? 집중하자. 이거 이자를 많이 봐야 되는 것도 맞는데 빌드업도 잘 돼야 되고 결국에는 십 레벨에 가야 되는 거다 보니까 전 up 한번 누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. 메카 검술 빌드업으로 또 나쁘지 않고. 가자. 그리고 이 친구의 아이템을 좀 과하게 넣어줘야 좋다는 주의긴 한데 일단 관리해야 돼. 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자도 봐야 되고. 아, 이거는 클래식으로 좀 가야겠다. 예전에는 요 두 개를 만들고 연승하는 게 되게 좋았어가지고 이 판은 클래식으로 잘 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reroll 한번 돌리고 싶은데? 아깝다. 돈을 모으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써주시는 것도 중요해요. 약간 나중에 up하고 돌릴 거냐 아니면은 지금 한번 돌릴 거냐의 차이라 뭐 이자적으로는 약간의 차이 있긴 하지만 너무 돈을 아끼시는 것도 그다지 좋진 않아요. 라위? 제 생각에는 결국에 그러니까 칠 메카는 나중에 요네캐리라 이 메카 검술 아트로 요네템을 넣어놓고 나중에 넘겨주는 방식으로 좀 가고 싶었는데 그 메카 증강을 다 먹을 거면 템 증강이 없다 보니까 요걸로 가죠. 요거 하나 넣어놓고 메카를 넣어놓은 건 다음 턴에 제발 메카가 좀 나와달라고? 진짜 너무 좋다. 매칭운도 진짜 왓슨문이다. 가자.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hotfix가 좀 되면서 이게 나는 다리가 나오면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, 나머지가. 근데 얘가 이성 안 붙은 게 좀 크긴 하다. 이길만한데? 오릴성이라 됐다 됐다 됐다. 아, 일단 한 턴 더 살았다. <laughs> 전체 체력 백 올리는 거랑 요거랑 좀 고민이 돼요. 이성이었으면 고민도 안 했는데 헤비급을 넣고 가자. 아, 근데 이건 못 이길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알이 이성이라? 어이구, 터져버렸다. 빨리 잡아줘. 됐다 됐다 됐다. 이겼다. 메카 검술 깔끔하고. 일단 업은 확실하게 하는데 보여줘 세나씨. 레이저빔.
어? 진 거 같은데? 아 진짜 메카만 이성이었으면. 먹고 일 번보다도 안정적이게 폭풍? 이러면 이거 하나 다시 넣어야겠다. 이게 장갑과 막각이 있다 보니까 그냥 처형 넣고 이렇게 가는 게 좋아 보여요. 아니 못 이겼는데 이거? 근데 잘하면 치감딜로 잡는다? 헤비처럼 피통 큰 친구들은 잘 잡아가지고 제주꾼이네? 재주가 좋아 아주. 레이저 빔 한번 하면 이기는데 까비. 그리고 마지막은 볼드가 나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프리즘은 다른 사람들 다 세져가지고. 연운 연운 두 개? 일단 콤코 하나 기대해볼까요? 이성된 건 좋고. 메카 하나 더 넣어놔야 나오려나? 넣어놔. 뭐 이자를 약간 손해봤다 생각을 하죠. 그래봤자 한 육 골드? 그 정도 가치밖에 안 돼가지고 오, 육 골드. 오케이. 세나가 딜이 좋긴 하다 그래도. 좋아 좋아. 왔다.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. 팔고 이자를 보고 십 레벨까지 어떻게든 버텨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자는 삼 일 손해보니까 육 골드 손해가 정확하긴 하네요. 좀 전에 돈 쓴 게. 어? 이건 좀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레이저 잘 들어갔고 이러면 가능성 좀 있지 않나 그래도? 이것만 잡을까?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. 이겨준다고? 허거덩 하고만. 카르마요. 오메카? 결국에 메카가 해야 되는 거는 변함이 없다 보니까 멘토 받자. 정말 하나하나 열심히 잘 선택하고 있습니다. 세나 딜 잘하고 레이저 빔 한 번 더, 메카 잘 버텨주고. 이거 진짜 무조건 나오겠다. 진짜 요네 먹으면 말도 안 되는 판 인정합니다. 비싼 걸로 가죠. 전 이거 돈만 모으면 돼요. 어? 어, 브라움 이성은 좀 많이 무섭긴 한데 일단 한번 잡혔고 메카 검소리 버텨주고 한 번 더 버텨줘. 레이저 타이밍은 좋았는데 아쉽다.
뽀삐 하나까지 잡은 건 좋은데? 그러니까 오른쪽에 좀 무서운 사람이 많아가지고 옮길까 했지만 안 옮기길 잘했습니다. 핵폭탄이 여기 있어가지고. 근데 이거 이동하면 얘도 맞는데? 이동하지 마! 얘 죽을 때까지. 어, 어, 터졌다. 메카가 해줘. 해줘! 해줘! 까비! 이제 메카 검수를 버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가장 무난한 건 갱플 탑승이겠는데? 워모그, 스테락. 잠시만요. 요거 한번 돌려보자. 이렇게 하고 까비, 못 탔다. 다음 턴에 한 번만 더 넣어보고 안 나오면 그냥 아트 주고 나중에 로봇레인지 이런 거 요네한테 넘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보다 그냥 십 레벨 못 가겠는데? 객파워가 좀 많이 올라와가지고 사람들? 탑승해줘! 그래, 타! 노템으로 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구렙 당겨놓자. 비에고 삼성? 다른 건 몰라도 네 번 중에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. 한 번. 근데 이거는 못 이긴 것 같고요. 안 돼. 안 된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붙여놓고 아쉬운 대로 워모그를 먹여서 태운다? 아, 그래. 아쉽지만 먹여야지 뭐. 정손까지? 좋아. 아쉬운 대로 약간 먹이긴 했어요. 이 친구가 딜은 좀 해줘야 되니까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길만한데? 오케이. 되나? 아, 확실히 이게 칠 메카 안 들어가면 택도 없긴 하다. 요네형 나와주시면 안 돼요. 요네형 안 나왔고. 됐다. 자르반 한 개는 찾아야겠는데 그래도? 이 상태로는 못 이길 것 같죠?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다는 뜻이야.
감사합니다. 요걸로 한번 버텨본다. 아, 이거는 택도 없다. 제발 한 번만. 이거 하나 넣어주면 되나? 카르마 공 줬고? 저 이거 지면 다음 턴에 요네 찾아야 돼요. 바닥 돌려서라도. 바닥 가야겠다. 쉽게 가는 일이 없구나.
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.
나오긴 했는데 될까요? 진짜 한 번만. 아, 아, 좀 크리티컬이긴 한데. 아트 여기. 아, 어, 어, 진짜 아슬아슬한데 이거 명승부인데? 휴, 됐다.
우리가 감내한
냉. 다음 턴이요. 아주 클린한 판이네요.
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.
가자.
내 검을 받을
Let's get it. 메카 많이 넣어주면 되긴 하죠. 이게 메카 애들이 다 타요. 가자. <laughs> 그렇지. 깔끔하게 쓰고 데캡도 넣어놨거든요. 완벽. 멋있다. 시원하다 메카씨.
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근데 약간 궁금한 게 뭐 이런 거 내려가고 메카 들어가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? 한번 비교해볼까? 타. 빨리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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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그렇지. 깔끔하게 컷. 이거지, 이거지.
보여줄 때입니다.
메카만 찾자, 메카만. 이것도 별로 필요가 없고. 그렇지, 메카 강화요. 운이 좋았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말씀드려야 한 번쯤은 더 봐주셔가지고. 어, 어, 뭐야. 저 한 번 더 전투를 보고 싶습니다. 쿨하게 말씀드리고 쿨하게 다 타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그냥 시원시원하게 가자. 감사합니다 선생님. 가자. 타라 얘들아. 날아오르고 커트. 어? 근데 뭔가 약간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.
응징이 내릴 것이다.
자, 메카 더 올려줘요. 메카 이외에는 필요 없다는 마인드. 고생하셨습니다. 말씀드리고 마무리요. <laughs> 아, 자꾸 우시는데? 어? 불안함 없구나? 감사합니다. 저 근데 여기서 해보고 싶은 건 탑승으로 가거나, 아이고, 아, 탑승이 나와버렸네? 저 그 로봇 레인지라고 그거를 먹고 태우면 효과를 좀 많이 받을까 했는데 그럴까요? 한번 봐보고 싶다.
안되네? 됐다. 탑승하고 안방컷. 도리도리 배기하면 끝나요. 좋고 스탯은 이 정도. 깔끔하게 마무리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메카 이스터에그를 만들어봤습니다.